이재명 트럼프 설득했다. 7개월 만에 뒤집힌 자동차 전쟁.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선견지명. 일본에 다 뺏길 뻔한 자동차 시장 단 7개월 만에 판이 완전히 뒤집혔어. 미국이 한국차에 25% 관세 매기던 거 알지? 그 덕에 현대차, 기아차 수출길이 꽉 막혀 있었는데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결단 내렸어. 관세 25% 15%로 인하. 게다가 11월 1일 기준으로 소급 적용될 가능성이 크대. 이제 한국차도 일본, 유럽이랑 동등한 경쟁 무대에 서게 된 거야. 7개월 동안 밀려있던 수출길이 다시 활짝 열린 거지. 현대차그룹 입장에선 연간 8조 넘게 내던 관세가 3조 원이나 줄어드는 효과. 한마디로 돈 버는 구조로 다시 돌아온 거야. 한국차 이제 진짜 반격 시작이야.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한수, 결국 시장을 되살렸다는 평가 나오고 있대. 너라면 어때? 이번엔 선견지명 맞다고 인정할래?